네, 기술적 분석입니다. 시장 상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금요일 하루 동안에 전체적으로 시장이 조정을 많이 받았고, 특히나 이제 반도체 섹터를 중심으로 오 퍼센트 가까운 하락이 나왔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미리 대응에 대해서 강조를 드려왔기 때문에 비교적 단순하게 향후의 시장을 대처해 나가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먼저 말씀을 드려본다면, 자, 일단은 전고 저항 라인이 강하게 존재한다라는 말씀은 계속해서 드려왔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하단부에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면 현 시점에서의 위치는, 자, 신규 진입의 위치는 절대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신규로 들어가게 되면 어제 나왔던 이러한 움직임으로 인해서 물려버리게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이기고 시작할 수가 없다라는 말씀 여러 번 드렸었죠. 그래서 실제 이러한 움직임들에 대비해서 신규 진입보다는 보유의 영역이란 말씀을 드렸던 것이고, 만약에 수익 실현이 나가신 분들은 뭐 어제 장중에 일부라도 수익 실현을 하셨다거나 아니면 그 전에 이미 수익 실현을 하신 경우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럼 앞으로는 우리가 봐야 되는 부분들은 바로 이 지지라인이 하단에 존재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또 무조건적인 폭락론을 이야기하기보다는 일단은 하단에 오십일 선과 이십일 선의 지지라인이 존재를 하기 때문에 이 지지라인은 꽤 강한 지지라인입니다. 그래서 이 지지라인을 통해서 다시 반등을 만들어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럼 핵심은 어제 하락이 나오면서 매도 물량을 던진 사람들의 매물을 누군가가 손바꿈을 하고 다시 올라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반등이 나오는 초기부터 이러한 시나리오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설명을 드렸었고, 실제 어제 매도하신 분들이 있다면, 그리고 고점에서 들어가서 매도를 하신 분들이 있다면 내 투자 원칙이 존재하고 있는 상황인지를 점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러셀이나 반도체 섹터 지금 S and P 오백 전체적으로 살펴보면서 말씀을 드려본다면, 일단 S and P 오백 같은 경우는 나스닥에 비해서는 낙폭이 크지는 않았습니다. 자, 그래서 하단에 여전히 지지라인을 남겨놓고 있기 때문에 대응 방식은 동일할 것 같아요. 이 지지라인을 기반으로 다시 돌려놓는 움직임이 나오는지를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이 구간 역시도 신규 진입할 만한 위치는 아니라는 겁니다. 여전히 지지라인과 조금 떠있는 상황, 그리고 이 부분을 돌려놓는지가 확인되지 않았기 때문에 일단 나스닥이나 기술주 중심의 조정폭이 어디서 마무리를 되는지를 체크하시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즉 SOXX 같은 경우도 오 퍼센트 정도 빼버리면서 전고 저항을 막고 지금 빼버린 상황인데, 중요한 거는 여기서 이렇게 종가 기준으로 이탈이 나오게 되면 그때는 손절을 해야 되는 구간입니다. 다시 또 이런 식의 낙폭이 큰 하락이 나올 수가 있고, 이전에 비해서 오히려 주요한 이평 라인이 더 가까이에 있기 때문에 이탈을 하게 됐을 때는 하방으로 더 세게 빼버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지지라인을 유지하는지에 포인트를 둬야 되는 시기다. 이렇게 정리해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하단에 있는 이 이십일선과 오십일선을 지켜내는지를 봐야 되는 것이고, 만약에 여기서 평행하게 움직이면서 최소한 하방으로 떨어지지 않고 유지하는 흐름만 나와주더라도 다시 재상승을 기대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라 종가 기준으로 이렇게 음봉 이탈이 나오게 되면 그때는 조정폭이 더 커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확인되지 않은 상황에서 신규 매수를 들어간다는 거는 위험한 투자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신규 매수를 당장 하려고 하시기보다는 일단 하단에 있는 지지라인을 지키는지 이 부분에만 일 차적인 원칙을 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시나리오를 크게 두 개로 잡아본다면 이 지지라인을 딛고 상방을 다시 향하는 흐름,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부분을 강하게 하단 이탈하면서 조정폭을 키우는 흐름이 있습니다. 이 둘 중에 어떤 시나리오가 채택될지는 지금 시점에서 알기가 어렵기 때문에 일단은 매수라던가 비중을 늘린다거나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보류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선물 기준으로 살펴본다고 했을 때도 지금 단기적으로 이러한 라인 딱 걸쳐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월요일 시장 흐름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물론 이러한 가능성도 있어요. 지지라인을 만들고 있다가 그 이후에 이탈을 할 수도 있습니다. 결국에는 추세상으로 다시 상방을 향해야 된다는 것이고, 자, 그 부분이 바로 발생하지 않게 되거나 아니면 곧바로 이탈하게 됐을 때는 우리가 비중을 줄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자, 이런 말씀을 왜 드리냐면 지금 위치는 여전히 높은 위치입니다. 이전에 조정이 나왔다고 하더라도 다시 V자로 또 올려놨기 때문에 위치 자체가 이백일 이격도랑 꽤 거리가 벌어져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장기 이평선과 이격이 큰 구간이기 때문에 낙폭이 나왔을 때는 크게 나올 수 있다는 점에서 위험 대비가 필요한 구간이라는 점은 달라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다음 우리가 집중을 해야 되는 부분은 자, 원달러 환율이 가라앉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방으로 이탈을 해주는 흐름이 나와줘야 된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보시는 것처럼 오히려 딛고 올라가는 움직임으로 초반 양봉이 잡혀있는 상황이에요. 위험하다라고 볼 수가 있고, 이 부분이 다음 주에도 가라앉지 않는다면 코스피나 코스닥 중심으로도 나스닥의 영향도 있겠지만 자, 환율의 영향으로 인해서 조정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부분이 외국인 매도로 인해서 빠져나가게 된다면 뒤에 십 자릿수가 바뀌어버릴 수가 있어요. 즉 천사백팔십 원대로 올라서게 되면 자, 이때부터는 또 위험도가 한층 더 올라가는 겁니다. 왜냐하면 외국인 자금이 이탈을 하게 되면 달러를 바꿔서 나갈 것이기 때문에 달러 수요가 올라가고 환율에도 안 좋은 영향을 줄 수가 있어서 정부가 근원적인 부분들을 해결을 해야지, 계속해서 가지고 있는 돈, 노후자금인 국민연금이라던가 나라의 체력이라고 볼 수 있는 외환보유고를 소유, 소진하면서 자, 이런 부분들을 막는 것으로는 한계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근원적으로 이 부분이 왜 튀어오르는지에 대해서 좀 진단을 하고 해법을 찾아냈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자, 그래서 월요일부터 국내 증시 투자하시는 분들은 자, 환율의 영향에 따라서 변동폭이 커질 수가 있기 때문에 대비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개별적인 종목들 설명을 드려본다면 테슬라 같은 경우는 딛고 올라가는 움직임이 나왔어요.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지금 이 구간은 박스권으로 파묻혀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또 이렇게 올랐다가 또 하루 만에 또 빠지고 변동폭을 키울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단기적인 이평의 기울기로 보더라도 아래쪽에서부터 이렇게 상방을 향하는 느낌이라기보다는 완만하게 움직이는 흐름이기 때문에 공격적인 매수는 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테슬라란 종목 자체는 기본적으로 지수를 따라가는 종목이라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지수가 조정받는 상황에서 어제 나홀로 상승이 나왔다고 이 부분을 진입신호로 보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즉 테슬라를 사지 말라, 테슬라가 좋지 않은 종목이다, 이런 뜻이 아니라 지수가 주요한 라인까지 떨어져서 어디로 향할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정해지지 않은 상황에서 이 상승만을 가지고 매수가 들어가게 된다면 결국 지수의 조정폭이 커지면서 같이 무너져 내릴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테슬라는 시장과 반대로 움직인 적은 거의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올라갈 때 더 강한 에너지를 보여주는 기술주인 거지 홀로 상승을 만들어내는 섹터를 담당하는 종목은 아니라는 겁니다. 자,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하단에 떨어져 있는 상황에서는 매수하지 말란 말씀드렸고 실제 어제 큰 폭의 낙폭을 만들었습니다. 팔란티어도 유사한 흐름이 나왔지만 둘 사이의 시나리오는 아예 다르다는 것. 그러니까 아래쪽에 떨어져서 음봉을 만드는 것과 하단에 지지라인을 두고 그 하한선까지만 조정을 받는 거는 이후에 상승이나 추가적인 하락들이 나왔을 때 손해율이나 에너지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왕 매수를 할 거라면 지금 이렇게 하단에 지지라인이 있는 종목들을 공략하시는 게 낫다는 겁니다. 자, IONQ 같은 경우는 어제 사 퍼센트 정도 하락이 나오면서 다시 박스 안에 갇히는 흐름이 잡혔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일 차적으로는 수익 실현을 하셔도 좋은 구간, 그리고 이 차적으로는 이십일선 지지라인을 확인하자라고 말씀드렸는데 일단은 이십일 지지라인 자체는 지켜주고 있는 움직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손절 라인으로 보시는 분들은 다시 지지라인으로 잡고 종가 기준으로 대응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신규 매수를 하기에는 불확실한 위치이기 때문에 이전처럼 이러한 구간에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면 당분간은 보유자분들이 수익 실현을 고려하거나 아니면 손절을 준비하시는 포인트로 잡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세벨 에버리지 반도체 섹터 같은 경우는 자, 원지수와 유사하게 주요한 지지라인까지 한 번에 빼버리는 움직임이 나왔기 때문에 다음 주 시장에서 종가 기준으로 이 부분을 이탈하는지 아니면 돌려놓는지를 체크하시면서 대응 방향 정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클은 일부러 따로 떼서 설명까지 드렸어요. 어제 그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추가적인 낙폭이 나올 수 있다는 말씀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하단으로 빼버린 이후에 또 사 퍼센트 추가적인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항상 이러한 저가 매수 전략을 가져갈 때는 방향성을 돌려놓는 걸 체크하시면서 매수하시는 게 중요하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알이티엘 소매주 같은 경우에는 자, 어제 전체적인 지수낙폭에 비해서 세 배 레버리지인 걸 감안하더라도 크게 조정을 받지 않았습니다. 정배열을 유지하고 있다라는 것이고, 자, 이런 상황에서는 눌림 구간에서 충분히 공략할 수 있기 때문에 기회로 삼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혁신주 같은 경우에도 큰 폭으로 하락이 나왔다기보단 어제 이 퍼센트 정도 조정을 받으면서 하단에 이십일선 라인을 지켜냈기 때문에 자, 방향성 월요일에 어떻게 돌려가는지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지수 내 보조지표들이 하방을 향해서 많이 빠지는 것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자, slow stochastic 같은 경우가 D값과 K값의 데드가 나오긴 했지만 하방으로 완전 돌려놓는 흐름은 아니라는 거예요. 자, 여기서 이런 식으로 머무르면서 다시 상승을 가져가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지금은 포지션을 결정하기보다는 일단 다음 주 시장을 지켜봐야 되는 포인트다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개별적으로 섹터나 종목들 도움받으실 분들은 자, 네이버에 팬딩이라고 치시고 자, 기술적 분석을 검색을 하시면 제 개별적인 사이트를 통해서 멤버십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자, 여기서 종목들 차트에 대한 분석 그리고 시황에 대한 분석이나 라이브 영상들 체크해 주시면서 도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오늘 영상 여기까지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